세계 최대 IT 가전 전시회 주요 트렌드에 확장현실이 언급될 정도로 메타버스 제2전성기에 대한 기대감이 존재한다. 최근 LG유플러스 키즈토피아 가입자가 100만 명을 돌파했는데 키즈토피아는 아이들이 3차원 가상 체험 공간에서 인공지능 캐릭터들과 외국어, 동물, 공룡, 우주 등을 체험하며 학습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동영상 중심의 기존 서비스에서 벗어나 사용자의 참여와 소통을 통해 자발적으로 만들어지는 세계관 구축에 집중했는데 게임에 익숙한 알파 세대에 AI 체험학습 요소를 접목할 경우 가치 창출이 가능할 것으로 본 것이 적중한 셈이다. 제페토를 서비스 중인 네이버 제트는 로컬 파트너와 협력을 강화하며 글로벌 월간 활성 이용자 수 2천만 명을 유지하고 있다. K-팝과 적극 연계하며 10대를 중심으로 한 해외 이용자들의 커뮤니티로 자리 잡았는데 현지화된 콘텐츠 서비스 제공을 통해 사용자 저변을 넓히려는 전략이다. 메타버스 업계는 타깃화에 성공한 기업들 위주로 시장이 재편되는 수순으로 업계 관계자는 단순히 새로운 서비스를 선보이는 것보다 타깃층을 초세분화하고 이들에게 유용한 가치를 줄 수 있어야 한다고 짚었다.